안녕하세요. 노루장인 릴리아입니다. 현재 핫한 아이템이죠. 기괴한 가면의 효과인 광기가 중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최대 육 퍼센트까지 추가 피해를 입힐 수 있는데 여기서 가면 다섯 개를 올리면 삼십 퍼센트의 효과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 경극 릴리아 출발합니다. 시작은 칼부 스타트를 했습니다. 무난하게 풀캠을 돌아준 다음 아랫계로 내려갔는데요. bottom이 치열하게 싸우고 있었어요. 그래서 바로 내려와준 다음에 루시안 이를 예측한 대굴대굴 씨앗. 와, 이걸 예측했다고? 아, 이 정도는 뭐 뽀록이죠. 루시안은 어차피 죽을 거 앞점멸로 마오카이를 잡아냈고 저도 점멸을 활용해서 루시안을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모르가나의 Q. 이거 몰가가 Q를 못 맞췄으면 나미가 점멸이 있어서 못 잡을 뻔했는데 완벽한 호응 덕분에 더블 킬로 시작하는 이번 판 벌써 천오백 골드가 있는데요. 이러면 바로 가면 하나 구입할 수 있죠. 그리고 릴리아는 성장이 또 중요하기 때문에 윗정글부터 싹 긁고 내려온 다음 전 레드 쪽을 장악하면서 bottom으로 내려갔어요. 이쪽 정글에 무무가 안 보이니까 아마 유충을 올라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bottom을 한 번 더 노렸죠. bottom이 라인을 푸시 중이라서 이쪽 삼거리로 돌아오는 갱킹은 아마 예상하기 힘들걸요? 거기에 트페까지 왔으니까 이 갱킹은 실패할 수가 없죠. 그렇게 루시안을 포커싱해서 잡아냈는데 마오카이가 타워를 세 대나 맞아버렸고 그때 갱플과 제라스의 궁이 떨어지면서 일 대일 교환이 나왔습니다. 아무무가 삼유충을 먹었기 때문에 이건 좀 손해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레드에 들어왔는데요. 아무무가 유충을 먹고 제 정글을 털었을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면 여기 정글에서 마주칠 텐데 그러면 그거 나름대로 나쁘지 않은 상황이라 아무무 정글을 또 털어줬습니다. 미니언 시야에 걸리지 않게 우리 미니언 위치를 체크해서 몰래 돌거북 사냥을 시작했고 그렇게 아무무의 삼캠을 털었는데 세상에서 제일 맛있다는 작디작은 돌거북을 다 뺏겼어요. 뭐 아쉽지만 여기서 물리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패시브를 활용해서 야무지게 도망을 나왔습니다. 그렇게 무난하게 성장을 하면서 게임 시간 십 분 만에 이 코어 이 가면이 나왔고 적팀의 미드 정글이 제라스, 아무무라 신발은 헤르메스를 올렸어요. 와, 근데 우리 bottom 형들 플레이가 조금 신기하긴 하네. 저는 성장도 잘했고 적팀이 용을 먹을 수도 있어서 렌즈로 시야를 잡고 있었는데요. 그 순간 트페가 궁을 켰습니다. 우리 bottom의 상태가 좋지 않아서 약간 무리한 각처럼 보이긴 하지만 나미 Q를 점멸로 피해주면서 진입. 나미가 플을 써서 포커싱을 루시안으로 바꿨는데 루시안이 풀스펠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빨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것 좀 위기인데요. 하지만 트페도 플로 잘 살아나가면서 상황이 마무리되나 싶었지만 궁극기로 싸움각을 보고 싶었던 저는 바로 잠들 시간을 외쳐버렸고 이 쿵을 갈겼는데 그대로 갈려버렸습니다. 역시 이것이 슬픈 미라의 저주?
헤르메스와 가면으로 드리블을 하려고 했던 저는 마오카이까지 죽는 결과를 초래했고 그야말로 개트롤 짓을 해버리고 말았죠. 그리고 혼자 살아남은 트페형님은 복귀하는 제라스를 노리다가 건장한 흑인 남성의 마사지로 제압골드가 넘어가고 맙니다. 와, 이거 갑자기 게임 분위기가 확 갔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삼십 대 사망률 이 위 한 칸만 제라스가 참지 못했습니다. 직전 한타에서 제라스의 점멸이 빠졌었기 때문에 대굴대굴 씨앗을 맞는 순간 킬각이죠. Q스킬로 패시브를 이어가면서 W 피해주고 뚜벅뚜벅 걸어간 다음 W로 이동하면서 패시브 스택 유지, 그리고 강타 Q. 직전 한타에서 똥을 지리긴 했지만 그래도 나름 복구하는 데 성공했어요. 그리고 제라스가 죽어있는 턴을 활용해 삼유충까지 챙겼죠. 게임 시간 십삼 분 삼 코어 같은 릴리아. 십삼 분 삼 코어? 이거 지리긴 하네. 경극 릴리아 거의 완성됐거든요. 저는 호응이 좋은 bottom 쪽으로 무빙을 하고 있었는데 세상에 bottom이 쓸려버렸습니다. 그런데 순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가면 릴리아라고 지금 컨텐츠를 찍고 있는데 뭔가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하지 않을까? 컨디션이 좋은 아무무 나미 제라스 삼 대 일 정도는 제껴줘야 오, 가면 릴리아 좋은데? 라는 말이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두꺼비로 패시브 스택을 쌓아두고 달렸죠. 적팀의 무무는 당연히 bottom 두 명을 잡아냈으니까 자연스럽게 바위게와 용을 챙기려고 했을 텐데 갑자기 야생의 릴리아가 나타났습니다. 이속이 빠르기 때문에 나미 Q 정도는 그냥 피해주고 무무의 붕대는 아랫 무빙으로 피해주면 나미랑 일 대일 찬스가 나오거든요. 바로 이이쿵 갈겨주면 제라스까지 나타나는데 아랫 무빙으로 제라스의 스턴을, 헛다리로 제라스의 W를, 다시 한번 body feinting으로 제라스의 Q를 피해주면서 모든 스킬을 다 피한 릴리아. 그렇게 제라스까지 마무리한 다음 아무무까지 잡아내고 싶었으나 mana가 조금 부족하기도 했고 루시안이 오고 있어서 여기까지 했는데 어, 여러분들 가면 릴리아 어떠셨나요? 제라스의 합류가 조금 늦긴 했는데 그래도 이런 상황에서 삼 대 일을 할 만한 챔피언은 거의 없다고 보는데 기괴한 릴리아 이거 괜찮은데요? 교전에서 승리한 저는 칼부를 먹으러 왔는데 카정을 당해서 블루를 먹고 있었는데요. 미드에서 교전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째려보고 있었는데 이거는 갈만하죠. 갱을 갈 때는 이렇게 릴리아 패시브를 이용해서 스근하게 접근하면 마치 포식자처럼 빠른 속도로 진입이 가능하니까 이 스킬은 땅바닥에 버렸지만 이런 구도에서 나미는 살아나갈 수가 없죠. 여러분들 방금 눈치채셨나요? 이게 가면 스택이 덜 찼을 때는 데미지가 조금 보잘것없는 느낌이었는데 가면 세 개가 풀로 돌아가니까 추가 데미지 십팔 퍼센트, Q 스킬 데미지 보세요. Q 데미지가 백십구인데 고정 데미지가 백육십사입니다. 와, 이건 좀 사기인데? 아, 근데 늑대 카정당했네. 아, 블루랑 두꺼비까지 다 털렸네. 아무무는 뒤졌다. 게임 시간 십육 분, 다가면이 완성된 릴리아. 정글을 먹으러 내려왔는데 아무무가 또 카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야, 너같이 싸가지 없는 놈을 뭐라 하는 줄 알아? 모르겠는데? 삼이라.
그러니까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아무무는 미라 컨셉이죠. 그런 아무무가 싸가지가 없다? 삼이라. 잠들 시간. 저는 선을 넘은 아무무를 재웠고 사가면이 나온 릴리아는 고정 데미지로 아무무를 싹싹 김치로다가 스근하게 녹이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제라스도 슬로우 맞춰놨거든요. 바로 점멸로 따라붙어 주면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고 싶었는데 점멸로 도망간 제라스. 그래도 들어가서 Q랑 E를 맞췄는데 어우 저게 안 죽네. 야 마오야 궁 써봐. 마오 마오 죽나? Nice. Double kill 기념으로 돌거북도 챙겨주면서 빠졌습니다. 약이 올랐는지 갱플이 궁극기를 사용했지만 릴리아 패시브가 이미 풀 스택이라 나와버리면 그만이죠. 그런데 감히 나미가 제 앞길을 막더라고요. 그래서 kiting을 시작했습니다만 나미가 궁극기까지 사용합니다. 그래서 살짝 뒤로 빼면서 딜을 하다가 이대로 그냥 빠지면 마오가 위험하기 때문에 살짝 앞무빙으로 어그로를 끌어주면서 마오카이를 살렸죠. 드리블 스근했죠. 그 순간 트페가 궁극기를 사용했고 나미를 마무리. 저도 스킬을 갱플에게 맞춰주면서 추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갱플은 술통이 위험하니까 술통부터 부숴준 다음 포커싱을 바꿔서 루시안을 노렸어요. 스킬을 못 맞추는 미스가 있긴 했지만 루시안을 잡아내는데 성공. 그렇게 이번 교전도 개이득을 봤죠. 그리고 게임 시간 십팔 분 가면 다섯 개로 풀템이 나왔습니다. 와, 이건 좀 기대되는데요. 오가면이 뜬 저는 미드로 달려왔고 마오카이가 궁극기를 사용했는데요. 나미가 제라스를 위해 희생했지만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말은 제라스 야발놈. 와, 데미지 뭐냐? 오가면 릴리아 데미지 봐라. 그 후엔 자꾸 제 정글로 들어오는 갱플을 혼내주면서 킬을 만들었고 그 킬을 바탕으로 가면 하나를 리안드리로 올렸어요. 그리고 아타칸 앞에서 싸움이 열렸죠.
I have a dream, that's all I need. I'll make it happen with some work and belief. Know what I want, so I'll take it on. I've made mistakes, but mistakes make you strong. Let's break it down for a minute. I want the crown, I'm gon' get it. You hear me loud, man, I'm winning. Yeah, Charlie Sheen will be grinning. These ladies know that I'm sinning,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m closing in the ninth inning, there ain't no point in resisting. Living life like a dream.
야, 이거 뭐 메이킹부터 딜링까지 협곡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릴리아가 되었고 가면 하나를 균열 생성기로 업그레이드도 했습니다. 뭐 이렇게 제가 체급을 불려버리니까 정글에서 적 챔피언을 마주치면 마치 제가 진격의 거인에서 나오는 거인이 된 것처럼 그 파괴력은 엄청났어요. 그리고 이쯤 되니까 자신이 없더라고요. 죽을 자신이.
그래서 저는 일부러 앞으로 들어가서 좀 나대면서 <laughs> 플레이를 했는데요. 적팀이 논타겟 스킬이 많으니까 피하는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아, 릴리아 너무 재밌는데요? 그렇게 어그로를 끌어주면 다른 라인에서는 이득 보고 진짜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이렇게 갖다 박으면 죽긴 하니까 뭐 무적은 아니라는 점은 알아두시고요. 가면을 피피저주로 업글이 가능하기는 한데 이러면 가면 패시브는 사라지니까 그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면의 모든 상위템까지 뽑은 릴리아. 이 릴리아는 체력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앞라인에서 대놓고 싸움을 열어도 잘 죽지 않습니다. 오히려 죽는 건 적 챔피언이었죠. 딜러인 릴리아가 이 정도의 어그로를 끌었기 때문에 리븐은 뭐 상처 하나 없이 한타를 지속했고 결국 제라스를 제외한 모든 챔피언이 쓰러진 상황. 혼자 남은 제라스가 할 수 있는 건 히히 오줌 발사 밖에 없죠. 어머, 숙녀 앞에서 오줌을 싸제끼다니요. 바로 그냥 내시로 만들어버리면서 이번 게임을 승리로 장식합니다. 오늘은 가면을 활용한 경극 릴리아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 템트리는 아마 패치가 들어올 것 같긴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더 노루스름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루바.